네, 반갑습니다. 위너스TV 이팀장입니다. 오늘은 2025년 11월 30일, 일요일이고요. 내일 12월 1일입니다. 12월의 첫 거래 월요일 주요 이슈 테마 종목들 추려볼 거예요. 일단 금요장은 생략하고 바로 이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일단은 원전이에요. 한수원도 포함됐다. 폴란드 제2 원전 수주전 4파전 경쟁 협의. 뭐 원전 관련해서는 뭐 일단은 여러 가지 이제 수주 내용이나 그리고 AI발 이제 에너지원, 전력 에너지 관련해서 이제 SMR 뭐 이런 부분들 계속해서 얘기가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봐야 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또 이슈가 있기 때문에 한번 또 뒤다볼 필요 있지 않나. 관련주 뭐 두산에너빌리티, 보성파워텍, 우진, BHI, 우리기술 뭐 이 정도만 출연하는데 또 원전주 더 있죠, 많죠. 다음으로는 이게 좀 주말간에 저도 해당 잠시만 왜 이래. 저도 해당이 되는데 저도 쿠팡 쓰거든요. 가입해가지고 연락 왔더라고요. 개인정보 유출됐다고. 지금 보면 최대 쇼핑몰 쿠팡서 최악의 정보 유출, 전 국민이 추가 피해 노출이다. 제 여자친구도 노출됐다고 막 문자 오고 하던데, 일단은 요게 지금 내부 직원 중국인 직원의 소행이다. 이렇게 하고 퇴사치고 중국으로 날랐다. 이런 얘기가 있고, 근데 확실히 단정 지을 수는 없다. 근데 아직 악성 코드는 발견이 안 됐다. 뭐 이러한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내일 장 개장 직전에 또 어떤 추가 내용이 나올지는 모르는데 어찌됐든 간에 정보 유출이에요. 정보 유출. 핵심은 정보 유출입니다. 주식시장이 막 이렇게 복잡한 것 같아도 또 너무 단순할 때도 있어요. 어이가 없을 정도로. 이전에 SK에서 이제 정보 유출이 됐죠. SKT 여기서 이제 정보 유출이 되면서 그때 보안주들이 좀 잘 움직였습니다. 그 기억을 시장이 지금 가지고 있단 말이죠. 그리고 또 뭐 뚜렷한 이슈나 뭐 그런 것들 없이 뭐 이제 움직이는 것들 안에서 당연히 시장의 선택에 받아서 좀 움직이는 부분들이 많은데, 그 안에서 또 이런 또 쿠팡에서의 정보 유출, 최악의 정보 유출이다, 뭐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 당연히 또 보안 쪽에 관심이 쏠릴 수 있다. 관련주는 샌즈랩, 모니터랩, 한쌍, ICTK, S2W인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좀 샌즈랩, 모니터랩 얘네들이 그 보안주 신규 상장하고 나서 보안주 하면 얘네들이 잘 움직였거든요. 그리고 S2W 이건 최근에 이제 상장을 한 애죠. 근데 지금 최근 또 시장 분위기를 보면 신규 상장주들 좀 수급이 좀 잘 들어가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생각을 하면서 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빼놓을 수 없는 자 반도체입니다. 반도체 관련해서는 계속 좋은 내용만 나와요. 그래서 이제 HBM 패권전 새 국면, TPU 확장이 삼성의 세규의 열가, 범용 디램, 낸드 7여 년 만에 최고가다, 공급 부족의 추가 상승 관측. 그래서 관련주들이 이제 삼성전자랑 하이닉스 무조건 적어놔야 되고요. 나머지 이제 YC, 고영, DI, 하나머티리얼즈 뭐 이렇게만 적어놨는데, 반도체에는 더더 종목들이 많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수급 따라서 좀 중요하게 추적을 해보는 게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자, 한일령입니다. 이게 또 조용하다가 또 한번 이렇게 기사가 나오는데, 약발이 조금 떨어져 가면서 이제 잔잔하게 조용했죠. 근데 지금 이게 사이가 또 계속 안 좋아지고 있고 장기화가 되고 있어요. 장기화가 되는 조짐이 보여요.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요거 관련해서는 이제 한일령 관련해서는 우리나라가 직접적인 수혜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중국, 일본 여행 공연 줄줄이 중단이다. 여행 어디로 오겠습니까? 한국으로 온다. 그래서 이제 여행 쪽을 일단 가장 중요하게 보면서 나머지 좀 보시면 되는데, 뭐야, 수산. 밑에 밀렸구나. 네, 수산 쪽도 뭐 있기는 한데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여행, 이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행 관련해서 이제 쭉쭉쭉 또 이제 파생될 수 있는 것들, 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오늘 일단 여기까지고요. 1순위. 1순위는 일단은 갭이 좀 뜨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보안을 좀 넣어볼게요. 보안을 넣어보고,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내일 또 어떤 이슈가 나오는지 따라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기사 체크 잘 해야 돼요. 2순위는 일단 원전이랑 반도체 넣습니다. 이렇게. 마지막에 한일령 들어갈 거예요. 요거는 지금 한일령 같은 경우 지금 타이밍에 치고 빠져야지, 이거 주구장창 뭐 물렸다고 해서 들고 가면 큰일 납니다. 안 돌아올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잘 기억하시고 건들 때 건들더라도 자를 때 잘 잘라주시는 게, 네, 상당히 좀 중요한 테마이다. 뭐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종목 타파TV 멤버십 1개월에 36만원짜리가 있습니다. 이거 가입하시고 010-2360-9542로 멤버십 그리고 유튜브 닉네임 이렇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VIP 단타반 종가반 종목 다 추려서 타점 체크해서 안내드리고요. 매도 가격까지 다 안내가 되니까 여러분들 그냥 따라만 하시면은 수익이 자동으로 창출이 됩니다. 당장에 이제 1개월 36만원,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정말 아무것도 아니니까 가볍게 이용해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단타반 당일 매수 매도 원칙으로 진행되고요. 종가반 전날 막판에 종목 매수, 다음날 상승할 종목을 전날 막판에 장 막판에 매수를 한다, 미리 매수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이 팀장이었습니다.